국내 자살률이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국가 중 상위권을 유지하는 가운데 개신교와 천주교 등 4대 종단이 함께 우리 사회 생명문화 확산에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해외에 설립한 기독교 종합대학들의 모임인 파우아가 포럼을 열고 선교지에서의 바람직한 교육 선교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백석대학교가 생명주의 생명신학 7대 실천운동을 주제로 개혁주의 생명신학 포럼을 열고 신학교육 현장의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구약성서를 원문에 가깝게 번역한 주석 성경을 비롯해 새로 나온 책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교계 뉴스를 시작합니다. 국내 자살률은 인구 10만 명당 24.3명으로 감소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경제협력개발기구 36개 나라 중 상위권입니다. 이런 가운데 종교계가 자살 예방을 위해 나서고 있는데요. 개신교와 천주교, 불교, 원불교 4대 종단이 각 종교별 자살 예방 활동을 소개하면서 우리 사회 생명문화 확산에 힘쓸 것을 다짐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자살 예방 활동을 벌이고 있는 종교계 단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기독교 자살 예방센터 라이프호프와 서울시가 공동 주최한 열린 포럼에는 천주교와 불교, 원불교 등 4개 종단 기관들이 참여해 죽음에 대한 종교별 이해와 자살을 예방하기 위한 종단별 활동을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교단별로 이 자살하는 사람들에 대한 인식의 새로운 차원도 제공을 하고 장례 예문도 만들어서 장례식을 치러줌으로 또 다른 자살을 막는 그런 일이 되겠죠. 왜냐하면 자살 유가족들의 아픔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포럼 참가자들은 스스로 생명을 끊는 행위에 대해 개인적 문제를 넘어 다양한 사회적 요인들이 있음에 공감했습니다. 또 종교의 금기를 어겼다는 정죄보다는 예방적 가르침과 남은 자들에 대한 돌봄을 강조했습니다. 자살에 대한 사랑과 포용의 자세가 오늘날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종교의 모습이라는 지적입니다.
왜란 질문보다는 이 남아있는 유족들에 대해서 모든 종교 의례를 다 도와드리고 그분들에게 뭘 도와드려야 될지, 무엇을 도와줘야 될지, 아니면 어떻게 도움을 줘야 될지를 논의하는 시간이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4대 종단 종교인들은 우리 사회 자살 문제에 공동 책임을 갖고 자살 예방과 생명문화 확산에 함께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오늘 모든 종교는 생명을 살리는 종교여야 합니다. 생명의 종교가 절망이라는 죽음의 병을 앓으며 자살의 벼랑 끝으로 밀려가는 사람들이 붙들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심폐소생술을 써야 하는 마지막 단계에 이른 사람들에게 부여되는 마지막 동행과 경청의 기회일 수 있어야 합니다.
한편 서울시는 지난 2014년부터 종교계와 함께 자살 예방 사업인 살자 사랑하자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자살예방센터 라이프호프와 천주교 한마음 한몸 자살예방센터, 불교 상담개발원, 원불교 서울교구 여성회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해외에 설립한 기독교 종합대학들의 모임인 범아시아 아프리카 대학협의회 파우아가 교육 선교를 주제로 지난 주말 포럼을 열었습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을 전한 선교사들이 학교를 세우고 교육에 힘썼던 것처럼 한국교회도 교육을 통한 선교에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설명입니다. 최경배 기자가 전합니다.
130년 전 우리나라에 들어온 초기 선교사들은 연희, 이화, 숭실, 배재와 같은 학교를 세워 인재를 키우는 일에 힘썼습니다. 한국교회가 짧은 선교 역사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부흥을 이룬 데는 초기 선교사들이 세운 기독교 학교의 영향이 컸습니다. 선교사들의 학교 설립 노력은 한국 교회에 상당한 영향을 끼쳐 오늘날 국내 종교사학의 70% 이상을 개신교가 감당하고 있습니다. 범아시아, 아프리카, 아메리카 대학협의회 파우아가 주최한 교육선교 포럼에서 손봉호 고신대 석좌 교수는 초기 선교사들이 교육에 힘쓴 결과 많은 기독교 인재가 양성됐고 사회 또한 발전했다는 사실을 한국 교회가 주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사회 발전에도 이들 학교가 크게 공헌을 했고 또 물론 기독교 교육, 그뿐만 아니라 학교육 성장, 나아가서는 선교까지도 바로 이 선교사들의 교육 선교 때문에 가능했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손 교수는 초대교회는 기도하고 가르치는 것을 넘어 구제에도 힘을 썼다면서 한국 교회가 선교지의 사회 발전도 도모하는 통전적 접근을 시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단순히 그 지식뿐만 아니라 그 경제 발전, 즉 그들이 먹고 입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것이 어떤 면에서 교회의 중요한 역할이 아닌가. 단순히 복음 전하고 예수 믿도록 하는 것 가지고는 선교로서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 선교사들이 해외 선교지에 설립한 학교가 800여 곳에 이릅니다. 하지만 선교 정책이 아니라 대부분 선교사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졌다는 설명입니다.
나름대로 학교를 운영하지만 어떤 곳은 참 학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전문 지식도 부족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막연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 필요한 교사나 교수들 자원이 많이 부족하고 여러 가지 그 물적 자원도 부족하고 해서.
선교지에서의 올바른 학교 운영과 보다 양질의 교육을 실천하기 위한 한국 교회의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CBS 뉴스 최경배입니다.
백석대학교가 오늘 개혁주의 생명신학 7대 실천운동을 주제로 제11회 개혁주의 생명신학 포럼을 열었습니다. 오늘 포럼에선 종교개혁 정신을 잃어버린 한국교회가 회복되기 위해선 무엇보다 신학교육 현장이 변해야 한다는 주장이 강하게 제기됐습니다. 박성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처음 소개된 건 지난 2010년 5월에 열린 백석전진대회였습니다. 백석대학교 설립자인 장종현 총장이 개혁주의 생명신학 선언문을 낭독하면서 알려졌습니다. 장 총장은 당시 선언문에서 종교개혁 정신을 계승한 개혁주의 생명신학을 통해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을 위해 봉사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백석총회와 백석학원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믿으며 우리의 온 힘과 정성을 다해 교회와 국가를 위하여 봉사할 것을 다짐한다.
백석전진대회 이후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더욱 구체화되면서 교계에서 점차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11번째 열린 개혁주의 생명신학 포럼에선 개혁주의 생명신학 7대 실천운동이 소개됐습니다. 장종현 총장은 개회예배 설교에서 한국교회는 종교개혁의 정신을 잃어버리고 있다면서 개혁주의로 돌아가서 말씀과 기도로 생명운동이 일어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성경을 앞세우지 않고 학문만 내세우는 신학교육 현장에서 이론이 아닌 말씀 중심의 신학 회복운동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신학이 생명의 복음으로 본질을 회복할 때 신학 교육이 올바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장 총장은 또 한국교회의 신학교육 현장에서 무릎으로 실천하는 기도 성령운동이 일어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진 포럼에서 한국교회사의 최고 석학인 민경배 석좌 교수는 개혁주의 신학과 개혁주의 생명신학은 종교개혁의 원리인 5대 솔라를 추구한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이 있지만 개혁주의 생명신학은 오늘의 삶의 전 영역에서 실현돼야 한다는 현존성을 강조한 점에서 개혁주의와 차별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장종현 총장님의 신학의 거대한 기치가 바로 이 신앙의 현실화, 실제화 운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생명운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주제 발표에 나선 대구 동신교회 권성수 목사와 신생중앙교회 김현희 목사는 목회 현장에서 가장 소중한 신학은 생명신학이라며 개혁주의 생명신학의 중요성을 한결같이 강조했습니다.
권성수 목사는 총신대 교수 출신으로 대구 동신교회 부임해 척박한 대구 지역에서 동신교회를 크게 부흥시킨 원인이 생명사역이었음을 고백했고, 김현희 목사는 신생중앙교회를 개척해 건강한 중형교회로 41년간 사역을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개혁주의 생명신학의 원리를 따랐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저는 이미 19년 동안 해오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생명 목회하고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일맥상통. 우리 교회는 생명의 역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생명의 역사가 있어가지고 우리 교회 한번 와보십시오. 교인들이 전부 다 생명력 있게 움직입니다.
종교 개혁주의 정신을 계승함은 물론 기도와 성령운동을 강조하는 개혁주의 생명신학 운동이 한국 교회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BS 뉴스 박성석입니다.
서울 양천구의 평광교회가 전 히브리대 성서학 교수인 임마누엘 토브 교수를 초청해서 사해 사본에 관한 특별 강의를 열었습니다. 토브 교수는 사해 두루마리들은 사해 지역에서 발견됐지만 고대 이스라엘 전역에서 제작되고 필사된 다양한 스펙트럼의 문서들이라며 2000년 이상 성경 본문이 변하지 않고 보존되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 문서들은 성경 본문과 주석 연구뿐만 아니라 초기 기독교 기록들을 올바른 관점으로 바라보는 데 도움을 준다며 사해 두루마리 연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구약 성서를 원문에 가깝게 번역한 주석 성경이 새로 나왔습니다. 고대 사본들과 대조해 번역의 정확성을 높인 책입니다. 새로 나온 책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백석문화대 총장을 역임한 고영민 박사가 지난 2015년 펴낸 신약성서에 이어 구약성서 원문을 새롭게 번역한 주석성경을 펴냈습니다. 저자는 구약성서의 히브리어 원문을 우리말로 번역하고 전통적인 해석 원리에 따른 주석을 집필해 함께 실었습니다.
지금까지 있는 성경들이 원문에서 벗어난 번역들도 있었고 애매한 그런 번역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히브리어 헬라어에 정확하게 맞는 그런 번역을 위해서 17년 동안 애써 노력하고 번역해서 이번 성경을 내게 됐습니다.
저자는 또 고고학적 지식과 성지 답사 경험을 바탕으로 성서가 쓰일 당시의 문화와 풍습, 지리 등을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베스트셀러 알라를 찾다가 예수를 만나다를 저술한 무슬림 출신 복음 전도자 나빌 크레쉬의 유작입니다. 책은 기독교와 이슬람의 핵심 교리를 비교해 두 종교가 근본적으로 다른 신앙 체계이며 기독교에만 참된 복음이 있음을 변증합니다. 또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신적 정체성 등을 살피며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한 하나님임을 논증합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 소식입니다. 셰퍼드 콰이어 합창단이 2018 부산국제합창제에 처음 출전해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기독교 대한 감리회 목회자들로 구성된 셰퍼드 콰이어 합창단이 2018 부산국제합창제 팝 and 가스펠 부문에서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2011년 창단된 셰퍼드 콰이어 합창단은 해마다 정기 연주회를 개최하고 경기 남부 구치소, 평화의 집 등을 방문해 재능기부 콘서트를 여는 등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대전 교계연합기관과 관계자들이 대전 지역 부흥에 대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조찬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강원 기독교총연합회는 통일한국을 위해 기도하라는 주제로 제19회 백두대간 통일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한편 전남에서는 여순사건 70주년을 맞아 희생자 합동 추념식이 열렸습니다. 대전교계 연합기관과 관계자들이 조찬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대전 성시화 운동본부 회장 임재택 목사와 퍼스트코리아 대한민국 바로세우기 대표회장 오정호 목사는 교파를 초월해 함께 힘을 모아 연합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전 지역 교계 단체들은 목회자, 평신도, 다음 세대 등을 위한 아카데미를 세워 대전시 부흥을 위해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강원도 기독교 총연합회와 도내 18개의 시군 기독교연합회가 제19회 백두대간 통일기도회를 원주와 춘천, 강릉에서 각각 개최했습니다. 남서울중앙교회 피종신 원로 목사, 소망교회 곽선희 원로 목사, 서울 성락교회 지영은 목사가 각각 강사로 나섰으며 참석자들은 복음으로 이 땅이 부흥하고 평화통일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순사건 추모사업 시민추진위원회가 주관한 여순사건 70주년 희생자 합동추념식이 열렸습니다. 피해자 유족들과 안보, 보훈단체 회원, 4대 종단 관계자들이 참석해 희생자들을 추모하고 역사적 화해와 진실 규명을 위한 노력을 다짐했습니다.
우리의 상처를 싸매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늘 사랑하는 유족들과 우리 여수 시민들 지금까지 아픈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청송 신성교회가 지자체와 함께 귀농과 귀촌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위한 상담소를 운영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청주에서는 한국 YMCA 유아축구단 전국대회가 열렸습니다. 경북 청송군 안덕면 신성교회가 예장 귀농 귀촌 청송 상담소 개소식을 갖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귀농하신 분들이 우리 지역과 잘 융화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상담소가 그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고 정말 참 좋은 일을 한다 하는 그런 이야기 좀 듣고 싶어요.
청송 신성교회 귀농 귀촌 상담소는 청송군청과 함께 귀농하는 사람들이 지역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농업기술교육을 비롯해 관련 정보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한국 YMCA가 주최한 유아축구단 전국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축구대회에는 청주와 대전, 성남 등 전국 유아축구단 32개 팀이 참여해 경기를 펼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5도에서 15도, 낮 최고기온은 17도에서 21도로 예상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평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